하이요, 안녕하세요. 하이요 하이요. 어디서 그냥 뭐야 이씨. 와, 근데 이 덱은 진짜
꽉 붙들어라.
퀘스트? 두 번째 건 못 막아요. 바나 바르고 활용 못하는데 명치치고. 와, 이 덱은 신인가? 와, 도적이냐 뭐 갈라술사냐 뭐 다 잡아버리는데 그냥. 질풍. 아이고, 연승 보너스 받아줍니다. 올라가자. 마나요리 이렇게 되면은 신비한 화살을 먼저 쏘고, 오케이, 퀘스트 깨고, 오케이, 불꽃 내고, 영능 보고, 냉돌 치고, 불꽃 내고, 마나요리 던지고, 치고, 치고, 어디서 그냥 씨 얻어 맞아 죽으려고 진짜로 퀘스트 이거 잡지도 못하면서 이거 운빨로 하나 잡고 역병 진작에 쓰지 이거. 카트리나 뭐 나오네 이거. 이상한 도발 안 나오면은 죄송한데 죽어요 본인. 자장하셔야 해요.
자, 자, 목마르신 분.
어디서 그냥 씨.
그대가 이겼습니다.
회사제? 캔슬. 뭐야. 자, 다음 판 넘어갈게요. 입증된 뭔가 퀘스트
테스트를 주시오.
동전 바나 바나 마나요리 패스. 0초 넘을게요. 자연화 없는 드루이드가 88짜리 퀘스트를 잡을 수 있는 방법 없습니다. 없어요. 막 속공 가지고 잡아야 되는데 속공 가지고 잡기에는 거대화 때문에 코스트가 이미 너무 늘어나 버렸다는 점. 오아시스 평생 치고 계시던가 이걸로. 우주 입증된 모험가 던지고 동전에 크락으로 도발까지 깔아주시고
입증된 모험가니까.
영초 넘일게요. 어디서 그냥
매번 이길 수는 없는 법이지.
겜세. 1턴 거대화 거대화 드루이드 학살. 자, 다음 번 넘어갈게요. 자, 인독이 나가줍니다. 와! 문자이언트. 창고 뽑아주시고. 와, 레전드. 워낙 세기 때문에 Colossus of Moon이라고요? 비슷했네요.
결속, 정화, 완.
질리악. 시청자 말 들어서 손해 안 보면은 제발 똥대 그만두는 걸 해줄 수 없냐고요? 자식에게는 부모 없어요. 그건 안 됩니다. 주문술사. 자, 그냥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아니 쥐도 그냥 뺍니다. 빼요. 터트리고, 아, 눈보라 써버리고요. 아, 신비한 화살을 갈기 전에 명치를 치고 용능을 치고 했다가 솔직히 킬각이 아무리 봐도 안 날 것 같으니까 잠시 백해서 신비한 화살 먼저 쏘고 그냥 아무리 봐도 킬을 안 날 것 같으니까 오케이, 안 나왔어요. 와우! 어디서 그냥 캔슬. 미쳤다. 거대화 두루 잡고 양꾼 잡고 갈라술사 잡고 뭐 사제 잡고 진짜 와. 양꾼 제가 몇 번이나 잡았는데.
사냥을 시작하지.
후회하게 해드리죠.
자, 입증된 모험가. 깜빡 속을 뻔? 솔직히 요구 상자만 잘 터져서도 이긴 판이에요. 솔직히 요구 안 돼서 진 거지 요구 잘 터졌으면 이겼어요. 어? 퀘스트? 퀘스트 걸고요.
당연히 이쪽이 맞죠.
퀘스트 탐험가. 저는 모험가.
나만 믿으라고. 입증된 모험가니까.
모든 법사가 요구 상자 잘 뜨면 이게 변명하지 마세요. <laughs> 그렇게 말하면 뭐 굳이 할 말 없고요. 주문 날개.
훈련할 때처럼.
자, 여기서 치고 퀘스트 내고 동전에 뚱땡에 정자 그냥 정령술련만 주문 날개까지 던져줍니다.
와, 와, 그냥 얻어맞고 죽었어요 이미. 와, 진짜 어떻게 덱이 이렇대? 부각해나 걸고 앉아있고요. 멧돼지 살꽃 치고 영친 다음에, 와, 이거는 진짜, 와, 바나나? 바나나 나가주시고, 모르고 의미 없기 때문에 바나나 바르고 냅다 달려버릴게요. 명치 10 데미지. 와, 씨. 와, 진짜 덱. 와, 와, 셀프 10댐. 와, 퀘스트 깨고.
새로운 삶을 원하는 새로운 삶을.
오, 그러면 셀프 10댐 왜 쳤대? 이거 잡겠다고? 레전드. 요구상자. 자, 신발에서 쏘고 화작 치고요. 법사 상대로 피 8까지 만들어 놓고 죽으려고 그냥. 아, 법사 상대로 피를 8로 만들어두네 이거. 어? 뚜기? 주문 날겠어. 오케이. 자, 14. 오케이. 오케이. 자, 바나나. 오. 패스.
글쎄요.
오케이. 바나나. 오케이. 바르고, 오케이. 자, 치고. 젤리악스. 어우, 치고. 와우. 명치 다 치고요. 화염 폭풍면 막았다고요? 오, 오, 불페라스. 오케이, 페라스. 그러면은 불페라스 던지고.
그래요?
아우, 아, 얼음 회오리 써주시고. 푸사님 하다가 질 것 같으면 내절하는 퍼포먼스 맨날 보여주시네. 아니. 자, 아, 또르또란 던지고.
뛰어봤자 내 손바닥 아니란다.
요그샤론스 미스테리 박스 겜세 던져. 별빛 섬광 명치. 오케이, 한 마리 정리. 탈출. 오케이, 요거사도 한 번 더. 오케이. 자, 불기둥 축소. 오케이. 일단 뭐 쓸고, 뭐 휘둘러치기 불기둥 야번. 오케이. 뭐 신성화 붐주 카포. 오케이. 뭐 오케이 오케이.
요거 있어요. 이거 발견이라서 쓰는 거 아니에요. 연구 프로젝트. 와우. 성스 and 포식자의 본능, 무기고 거친 날개짓. 어우, 필드 쓰러스. 오케이. 나이스. 필드 쓰러스 추적. 손패도 보충했고, 좋아요. 자, 해골 망령 영치치고. 바로 왜 그렇게 하냐고요? LA 스타일이에요. 그리핀, 스트라소니, 주문술사. 다시 한번 이렇게 되면은, 자,
뛰어봤자 내 손바닥 아니란.
요거 다시 나가줄게요. 일단 속공 붙었어. 어형 계략으로 오케이. 메뚜기 종을 울리고 뱀덧에 폭덧에 팔로 휘둘러치기 좋아. 아니 선 넘. 아니 룬만 여기 발랐어도 이기는 건데 이거. 아니 룬만, 아니
이런 세상에.
세상에 이거. 아니 퀘스트 깨버렸네 상대방. 자꾸 넘김. 하지만 비밀 3개나 걸려있다는 점. 폭덧에 뱀덧에 수호물. 폭수에서 일단 다 죽어요. 폭덧 수호물에서 다 죽습니다. 비밀 깨줄이 있었냐고요? 아 근데 얘 고블린 장난 발려가지고 안 치기엔 너무 손해보는 느낌이가지고. 아니죠. 폭덧 터지고 치고 수호물에 다 쓸려요. 자, 와우. 덱 진짜 레전드네. 그리핀. 저 주문술사. 아, 상자 말고 한 턴만 쉬어갈까? 솔직히 쟤네가 키각 보는 거 개풀밖에 없잖아요. 솔직히 이거 그래도 요그? 솔직히 이거는 각 나오는데? 개풀각만 너무 안 주면서. 아니 요거를 안 쓴다는 게 아니고 다음에 써도 되니까. 리로이 나면 키각으로 리로이 안 써요. 그 쾌냥들. 제가 요거를 무조건 쓰긴 쓰겠습니다. 절대 근데 지금 굳이 안 써도 돼서 그런 거예요. 오케이. 상자 던지고.
주문이면 되겠지.
이런 말 있죠, 옛말에. 인생사 새옹지마.
시간이 별로 없어.
이제 어떻게 흘러갈지 모른다는 그런 이제 이거는 어영 안 치고 그냥 중 볼게요. 어영 안 치고. 와우! 명치 치고 굳이 쓰레기 영구로 바꾼다고? 아니 이거 불장 나올 수도 있고 용구 나올 수도 있고 value 얼마나 좋은데요. 아씨 아까 어두 화살 명치 두 대만 더 꽂았어도 피 5였는데 그거.
새로운 삶을 원하는, 새로운 삶을 원하느냐?
아이씨 타락자. 자 치고 스라소니 스라소니. 이렇게 답 없을 때는 그냥 어디서 그냥 씨. 할환 폭자 본능 메뚜기 레전드 서리광선 얼리고 지질 좋아 지질 진압 신성화. 어? 설마 어? 아씨 어영했으면 기억이었는데 폭발 방밀 어영했으면 기억이었는데 영능 방금 가지고 어영했으면 기억이었는데 영능 방금 가지고 아이씨 아이씨 이디 쳤으면 죽었는데 아이씨 아직 안 끝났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준비됐어.
일단 아직 안 끝났어요. 근데요 아직 지면 진짜 죽입니다. 지면 죽는다 진짜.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된다.
카드가 너무 많아.
지면 죽는다 이번에 진짜. 진짜 갑니다. 가자! 나 지면 그거 정해놨어. 나 계라 매분 치마 광기 가자. 전제 공화치 맘가 폭자 본능 모래숨결. 찝세. 그냥 쉽네. 제가 말씀드렸죠. 다 망하면은 요구상자 쓰면 된다고. 초반에 힘으로 밀 수 있으면 밀고 이기고, 초반에 못 밀었다 하면 요구상자로 이기면 돼요 이거. 이렇게 좋은데 덱이.